누구든지 보험을 가입하고 나면 꼭 후회하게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가입할 걸, 이렇게 후회한다고 합니다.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니까 어느새 보험료가 많이 비싸져 있으니까 좀 젊을 때 가입할 걸 하고 이렇게 후회를 하는 거죠. 참고로 보험료는요, 나이가 증가할 때마다 약 3%에서 4% 정도 할증됩니다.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하게 되는 후회 두 번째, 건강할 때 가입할 걸, 이렇게 후회한다고 합니다. 사람은 건강할 때는 보험 필요성을 잘 모르다가 막상 아프고 치료비가 엄청 나오게 되면 그제서야 보험의 필요성을 정말 뼈저리게 깨닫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땐 가입하려고 해도 가입이 힘들거나 부담부 할증 혹은 유병자로 비싸게 가입해야 하니까 그래서 후회하는 거예요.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하는 후회 세 번째, 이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후회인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보험 괜히 가입했다. 네, 아무 일 없이 오래 사는 경우 보험을 괜히 들었다고 후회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보험료를 납입했지만 아무 일도 없이 만기를 맞이하게 될 때 하는 후회죠. 물론 보험금을 받는 것보단 안 받고 건강하게 사는 게 더 좋은 거긴 해요. 그런데 이 세 번째 후회를 가장 적게 하려면요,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보험은 살면서 치료받는 게 부담 없는 정도만 가입하는 게 가장 보험을 잘 가입하는 방법입니다. 보험을 10개씩, 15개씩만 가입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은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보험은 복권이 아니니까요.
본인은 보험상품 대리판매업자 초특급의 보험알기 대리점 소속이고 보장성 보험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험상품을 계약하기 전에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셔야 합니다. 기존에 체결했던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보장내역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